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우리 18장의 말씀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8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기다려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자신을 찢는 사람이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은 하늘에 비춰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clears throat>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받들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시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나갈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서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 같이 읽겠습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리라. 아멘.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보면 우리가 옳은 것을 잘 제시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서 상대방을 잘 이렇게 분별해주고 판단해주고 또 거기에 맞게 좋은 이야기를 하고 권면하면 아마 그 사람이 쉽게 아마 변화가 일어나고 그 사람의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도 욥의 세 친구인 빌닷도 그러한 착각을 하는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도덕과 윤리의 틀을 그 스스로는 잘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착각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7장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선악을 분별하는 그러한 지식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선을 행할 능력은 우리 가운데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상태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늘 죄와 그 악에 붙들려 있는 그런 삶들을 우리가 스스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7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에 대하여서 성경학자들마다 조금씩 보는 견해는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도 우리의 죄와 악에 대한 싸움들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7장 후반부에 나와서 자기 스스로를 한탄하며 이야기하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만큼 이 죄와 악이 자신을 이끌어가는 힘이 마치 성령이 이끄시는 힘만큼이나 그 가운데 자신에게 두 마음을 자꾸 우리에게 주게 되고 그것들의 부딪힘과 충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영적인 싸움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너무나 고되고 힘들다라는 것을 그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는 그의 그 한탄과 탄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행할 그러한 어떤 선을 행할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의 은혜가 늘 매일매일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전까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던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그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의 말씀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의 적용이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 빌립보의 그 교인들을 향하여서도 이 이야기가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그와 같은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어려움과 의를 위한 핍박 가운데 있는 그의 모습을 보고 그 괴로움에 그들도 또한 동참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욥의 세 친구, 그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빌닷이 하는 이야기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마 욥의 심정을 갈기갈기 찢기우는 그런 말일 것이고, 그리고 그 욥을 더할 수 없는 그 괴로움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아마 그렇게 밀어넣는 그러한 모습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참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예언하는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천사의 말을 하거나 아니면 또 구제하거나 자신의 온몸을 불살하게 내어줄지라도 그것이 사랑이 아닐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 답답한 것들을 결국에는 우리가 믿음으로써 결국에는 버텨내고 이겨내게 하는 그러한 힘이 결국에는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것에 대하여서도 쉽게 정죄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판단하고 그런 성급한 결론을 맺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은밀한 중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러하기에 오늘도 주님의 일하심을 알고 우리가 주님이 어떻게 한 인생을 그리고 또 여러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 가운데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그 사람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러한 가운데 우리 스스로도 그러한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과 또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알기에 그러한 주님의 사랑으로 그러한 사람들을 믿어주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우리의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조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5절과 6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의 빛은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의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14절부터 우리 18절까지의 말씀도 같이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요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아멘. 이 말은 결국 악인들은 철저하게 결국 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발붙일 곳이 결국엔 없게 된다라는 말을 이렇게까지 세세하고 자세하게 그렇게 자꾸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듣는 욥의 마음은 참 어떨까라는 생각이 이렇게 많이 공감되면서 읽혀질 때 참 많이 답답하고 억울함들이 더 많이 깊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이렇게 볼 때 어떤 생각이나 그리고 그 생각 가운데 어떤 말을 우리는 쏟아내고 계십니까? 저 인간 왜 살지? 저 인간은 왜 빨리 안 죽지? 라는 그런 우리는 생각을 하며 그런 말도 서슴없이 우리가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본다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마태복음 25장의 그 예수님의 달란트의 비유가 그렇게 떠오르더라고요. 그 말씀들을 보자면 정말 이 달란트 비유 가운데 핵심은 뭐 2달란트 받은 자나 5달란트 받은 자가 아니라 결국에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 가장 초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토록 아마 주인에게 그런 엄하게 게으르고 악한 종이다라고 그렇게 꾸지람을 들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그가 돈보다는 그것을 맡겨주신 그 주인과의 관계를 그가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누리는 그러한 풍족함을 그 스스로가 잃어버린 그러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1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바울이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쪽으로 아마 마치 욥과 같이 깊은 그러한 곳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갈등과 실패로 때로는 점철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삶의 한 자리에서 우리는 또 감사를 노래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바로 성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끌려간 이러한 이 자리, 아무리 봐도 답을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자리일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어떠한 이해나 설명이나 그리고 경험을 넘어서는 그런 자리까지 만약에 나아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유일한 분은 결국에는 하나님만이 그것을 풀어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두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 우리는 한 달란트짜리가 결국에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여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있는 그 현장에 있지 못하는, 그래 겁이 나서 도망가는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왕왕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러한 십자가의 자리로 그렇게 부르시고, 그리고 그 자리까지 나아가도록 계속 우리의 등을 마치 떠미는 것처럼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엄연한 사실 때문에 우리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십자가의 고통을 쉽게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의 의미가 결국에는 우리에게는 무엇이겠습니까? 욥처럼 때로는 우리가 어떠한 고통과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게 되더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뒤로 물러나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거나 꺾이는 사람들이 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결국에는 우리가 거할 수 있는 분명한 자리, 그 깊은 자리, 그 높은 자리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될 때 요한복음 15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맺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지만 그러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자리로, 그리고 또 십자가의 길로 계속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고 계시고 그 길을 통과해서 지나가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오늘도 격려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길을 지나가는 때에는 우리는 욥처럼 다 알 수 없을 것이고, 빌닷과 같은 우리 주변에 가장 친한 친구도 심지어는 우리의 가족도 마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기에 우리하고는 그렇게 떨어져 있고, 그리고 우리는 외로운 그런 싸움들을 해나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 이르는 그 부활의 기쁨과 그러한 충만과 그리고 놀라운 그 은혜의 영광의 자리까지 우리가 이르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만 누리는 그런 열매를 가지고 우리만 기뻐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그것을 늘 나누는 그런 삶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더 귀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 하나님 참으로 그 놀라우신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지금도 실시간으로 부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 스스로 어떠한 것도 행할 수 없는 그러한 죄와 악으로 하나님 참으로 힘들어하는 그런 우리의 인생임을 우리는 오늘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은혜만으로 이 모든 상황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은혜의 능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서 더 주님의 품으로 파고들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서 참으로 머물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리고 그 가운데서 쉽게 포기하거나 내려놓는 자들이 아니라 끝까지 어떠한 세상의 이야기들과 비난과 질시를 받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 앞에 붙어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참으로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 자리, 십자가 그 부활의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이루어가시는 그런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끝까지 걸어갈 때 우리에게 그 시간마다 부어지는 놀라운 기쁨과 충만과 그 은혜의 영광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정말 그것을 우리만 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는 자의 자리에까지 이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예수 믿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베푸는 그 우리가 받은 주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고통의 현장에서 반드시 보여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또한 믿음의 실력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실 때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자리들, 그렇게 욥과 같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더 시리고 아플 만큼 많은 그런 핍박도 받을 것이고, 아픈 이야기들, 그런 하나님 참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때로는 말로, 때로는 여러 가지 또한 세상이 행하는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상처받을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때마다 우리가 욥의 인내를 더욱더 배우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셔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삼아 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필요함을 우리가 고백하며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먼저 그 주님의 은혜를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점점 강하여질 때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십자가의 자리도 또한 그 길을 묵묵히 통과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한 부활의 기쁨과 충만, 그리고 그 모든 영광스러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주어질 때 하나님 그것을 우리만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욥처럼 나중에 그가 많은 것으로 주님께서 다시 그를 인정하고 채워주셨을 때 그 모든 것을 주변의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자가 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날마다 우리만 누리지 않고 나누는 그런 삶을 통하여서 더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님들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하여서도 우리가 함께 더욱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이 연말과 연시를 통하여서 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주님의 교회, 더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 준비되어지고 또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 가운데도 더욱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주님 한번 찾으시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